당신은 돈 때문에 상처받은 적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다가 돌아오지 않았던 기억, 자식에게 모든 걸 다 주었는데 돌아온 건 냉정함 뿐이었던 순간, 형제와 유산을 나누며 등 돌렸던 날, 배우자와 통장을 함께 쓰며 생긴 신뢰의 금, 심지어 돈이 없어 사랑하는 사람의 장례식조차 마음대로 치르지 못했던 기억까지. 우리는 돈 때문에 사람에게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돈에서도 다칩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런 돈으로 인해 상처받은 당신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일부 돈이 관계를 무너뜨릴 때 돈이 있어야 사람이 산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깨지는 관계는 가족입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은 참을 수 있었는데 자식이 돈 앞에서 나를 외면할 줄은 몰랐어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살았던 어머니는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한 달에 육십만 원 남짓한 기초연금과 남편의 유산이라기엔 부족한 적금뿐. 그런데 갑자기 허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병원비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어머니는 아들 부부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러다간 병원도 못 가겠네. 조금만 도와줄 수 있을까? 아들은 잠시 정적 끝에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도 지금 대출 갚느라 여유 없어. 며느리는 그 뒤로 연락을 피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평생 모아둔 적금 오백만 원을 깨면서 작은 수첩에 한 줄을 적습니다. 자식은 짐이 아니지만 기대도 안 되는구나. 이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깊은 상처. 돈 문제는 곧 사랑의 무게를 드러냅니다. 형제 간의 유산 문제로 관계가 끊긴 가정도 많습니다. 한 어르신은 죽기 전 자식들의 다툼을 보며 이런 말을 남깁니다. 나는 돈을 남긴 줄 알았는데 사실은 다툼을 남긴 거였구나. 누군가는 말합니다. 돈은 도구일 뿐이다. 하지만 그 도구가 마음을 다치게 할 때 우리는 사람보다 돈을 더 깊이 기억하게 됩니다. 삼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정리가 안 되어 있었던 것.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은 죄가 아니나 방탕은 죄이다. 돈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의 공통점은 정리하지 못한 신뢰와 금전의 경계선입니다. 돈은 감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주고받을 때 반드시 기준과 경계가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얼마까지는 줄 수 있는가? 형제에게 빌려줄 때 어떤 조건으로 줄 것인가? 배우자와의 지출은 어느 선까지 허용할 수 있는가? 이 기준을 명확히 세우지 못하면 결국 감정의 경계를 넘나들며 상처가 됩니다. 사부 돈에 대한 철학이 없으면 노년은 고통이다. 노후는 은퇴가 아니라 경제적 독립의 재시작입니다. 돈을 벌지 않기 시작한 순간부터 우리는 지출 하나에도 존엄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필요해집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쓸 수 있는 돈이 나에게 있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선택권이 사라질 때 노인은 자식에게 머리를 숙이고 형제에게 전화 한 통 하기가 무섭고 병원에서도 괜히 눈치를 보게 됩니다. 돈은 도구이자 나의 노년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갑옷입니다. 오부 이제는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돈에 대한 상처를 회복하는 첫걸음은 사람을 탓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식도 형제도 배우자도 당신이 바라는 만큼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건 그들의 삶이 있고 그들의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대는 멈추고 정리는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가진 돈을 정리하고 쓸 곳을 정하고 줄 곳과 줄 수 없는 곳을 구분해야 합니다. 이것이 마음 공부에서 말하는 경제적 자각의 시작입니다. 육부 돈보다 나를 사랑하세요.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세상의 모든 재산보다 귀하다. 지금까지 당신은 많은 것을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남은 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과거의 상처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스스로의 삶을 위한 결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작은 가계부 하나 쓰는 것부터, 오늘 하루 커피 한 잔 줄이는 것부터, 지금 있는 통장을 정리해보는 것부터, 그 모든 행동은 당신이 당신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칠 부 상처를 돌보는 법. 돈을 넘어선 존재의 회복. 돈 때문에 마음이 무너졌을 때 우리가 처음으로 해야 할 일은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왜냐하면 돈의 상처는 감정과 연결되어 있고 그 감정은 사랑, 분노, 실망, 외로움 같은 복잡하고 오래된 기억들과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돈은 단순한 숫자이지만 그걸 주고받은 순간은 평생 잊히지 않는다. 팔 부 왜 나는 돈이 얽힌 기억을 쉽게 잊지 못할까? 왜 우리는 자식에게 돈을 줄 때, 형제에게 빌려줄 때, 배우자와 함께 재정을 나눌 때 그토록 깊은 감정을 실어버릴까? 그건 돈이 우리 삶의 가치 척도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자식에게 아낌없이 주는 건 사랑의 표현이고 배우자와의 통장 공유는 신뢰의 상징이며 부모님께 돈을 드리는 건 효도라는 이름의 책임입니다. 그러다 그 관계가 어긋날 때 우리는 그 돈을 탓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담긴 기대와 사랑, 희생이 함께 배신당한 느낌이 드는 것이죠. 구부 사람은 변하지만 기준은 남아야 한다. 당신은 사람을 믿는 걸 포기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준과 거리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관계라면 계약서 한 장이 오히려 예의를 지키는 길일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집을 사줄 때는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후가 위협받지 않을 만큼만 도와주는 것이 진짜 효도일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에게는 줄 수 있는 만큼만 주고 줄 수 없는 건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 그게 상처를 줄이는 법입니다. 사람은 변하지만 기준은 당신을 지켜줍니다. 십구 이제는 나를 위한 돈을 써야 할 때 많은 중장년과 어르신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평생 가족만 보고 살았어요. 내 옷 하나, 내 외식 한 번 사치인 줄 알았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그동안 당신이 참고 아끼고 견디며 누군가에게 베풀었던 시간들은 분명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당신을 위한 시간과 돈이 필요합니다. 가끔은 맛있는 걸 사 먹고 오랫동안 미뤄뒀던 취미를 시작해보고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나의 하루를 내가 선택하는 것. 노년의 절약은 존엄을 위한 것이지 굴욕을 감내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십일 부 돈으로 상처받았지만 돈으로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말이 위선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돈 때문에 상처받았는데 무슨 돈으로 회복을 하냐고요. 하지만 돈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상처는 치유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계부를 쓰며 스스로의 흐름을 돌아보고 단 일만 원이라도 스스로를 위해 쓸 수 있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 미래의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그건 자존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자존은 자산보다 더 강한 무기입니다. 십이 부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작은 편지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며 눈물이 고인 분이 있다면 그 눈물이 무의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 때문에 마음이 다친 적 있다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감을 느낀 적 있다면, 노후가 두렵고 미래가 보이지 않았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가 시작입니다. 돈은 상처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그 첫걸음을 뗐습니다. 돈으로 상처받은 당신에게 그럴 줄 알았어 라는 말이 당신을 아프게 했을 때, 가족에게 혹은 친구에게 돈 문제로 도움을 요청했을 때 돌아온 대답이 그럴 줄 알았어였던 적 있나요? 그 말은 마치 당신의 실패를 기다렸다는 듯, 당신의 무너짐을 예견했다는 듯 들립니다. 그 말은 사실 당신을 위로하기 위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누군가의 우월감이었습니다. 자신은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려는 작은 승리 선언이었죠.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넘어지는 순간에 더 깊은 깨달음을 얻는다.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당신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이미 품고 있습니다. 당신이 다시 일어설 때 그 사람은 더 이상 우월하지 않습니다. 넘어졌다고, 잠깐 돈 때문에 무너졌다고 당신이라는 사람 자체가 무너진 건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런 말도 들었을 겁니다. 돈을 너무 신경 쓰지 마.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 그깟 돈 때문에 왜 그래? 하지만 그런 말들은 상처 위에 덧씌운 붕대일 뿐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바라보지 않은 채 그저 문제를 덮으려는 말들이었죠. 사람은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돈 때문에 자신을 미워하게 되기도 합니다. 부모님이 남겨주신 빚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늘 움츠러들었던 사람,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대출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회 분위기에 짓눌려 수십 년 모은 퇴직금을 다 내놓아야 했던 부모, 늦은 나이에 병원비, 생활비가 버거워 누구에게도 손 벌릴 수 없어 조용히 지내는 어르신, 이 모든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돈으로 상처받은 기억을 하나쯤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치유의 첫걸음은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종종 돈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내가 너무 오래 참고 있었던 감정, 말하지 못한 억울함, 누구에게도 내놓지 못한 외로움이 있습니다. 돈 때문에 싸웠던 그날, 사실은 나도 힘들었다는 말 한마디가 필요했는지도 모릅니다. 돈 때문에 소외됐던 그 순간, 정작 필요한 건 그동안 수고했어요라는 따뜻한 말 한 줄이었는지도요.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너무 오랫동안 이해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이제부터는 내가 나를 가장 먼저 이해해 줄게요. 치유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하루에 한 번 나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오늘 내가 가장 불편했던 감정은 무엇이었을까? 그 감정에 돈이 연결되어 있었을까? 이렇게 감정을 돌아보는 습관은 당신을 돈이 아닌 자기 이해로 이끄는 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친구와 밥값을 나눌 때 내가 억울했다면 그건 돈 때문이 아니라 관계의 불균형에 대한 상처일 수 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 내가 항상 내야 할 때 느꼈던 분노는 존중받지 못함에 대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자녀에게 줄 것이 없다는 죄책감은 사랑을 돈으로만 표현해야 한다는 사회적 강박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그 감정을 끌어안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충분히 소중하다. 돈이 많지 않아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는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치유 루틴을 나눠볼게요. 감정 가계부쓰기. 돈을 쓸 때마다 내 감정을 함께 적어보세요. 왜 이걸 샀지? 이 순간 어떤 감정이 들었지? 그러면 보입니다. 단순히 지출이 아니라 마음의 허기가 소비로 표현된 거였음을요. 하루 오 분 마음 호흡. 편안한 자세로 앉아 내 호흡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괜찮아. 지나가는 감정일 뿐이야. 이 오 분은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따뜻한 선물이 될 거예요. 감정 나눔 노트. 가장 신뢰하는 사람과 주 일 회 내 돈에 관한 감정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비난 없이, 판단 없이, 이번 주엔 이런 지출이 힘들었어. 그때 이런 감정이 들었어. 말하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혼자 짊어질 짐이 아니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이 한 문장을 남기고 싶습니다. 돈은 삶의 도구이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입니다. 돈이 많든 적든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일. 돈을 잃었을 뿐 당신은 잃지 않았습니다. 돈을 잃었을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을 잃은 것처럼 느낍니다. 존재가 작아지고 가치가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돈은 수단이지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고 걱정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으며 잠시라도 누군가의 안부를 생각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잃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좋은 사람이고 가능성 있는 사람이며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노년에 남는 건 결국 돈이 아니라 사람. 어느 순간 우리는 삶의 끝자락에 도달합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친구들도 하나둘 곁을 떠나고 몸도 예전 같지 않지요. 그때 우리 곁에 남는 건 은행 잔고가 아니라 따뜻하게 기억해주는 사람입니다. 많은 재산을 남긴 분들보다 조용히 성실히 따뜻하게 살아온 분들이 마지막 순간에 더 많이 기억됩니다. 돈은 흩어질 수 있지만 좋았던 관계는 마음에 남습니다. 삼. 관계는 돈보다 느리게 무너지고 회복은 더 어렵습니다. 가족, 친구, 배우자와의 관계는 돈이 오가며 조금씩 상처받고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금이 가기도 합니다. 돈을 잃고 다시 모을 수는 있지만 신뢰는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온 말은 화살보다 빠르다. 특히 돈 앞에서는 말이 날카로워지고 눈빛이 차가워지고 관계가 무뎌집니다. 그러니 한 걸음 멈춰보세요. 지금 내가 쏘려는 말이 화살은 아닌지 돌아보는 그 마음이 관계를 지키는 첫 시작입니다. 사. 돈보다 먼저 지켜야 할 마음의 선. 우리는 인생에서 참 많은 선을 넘습니다. 친절과 무관심의 선, 양보와 계산의 선, 사랑과 거래의 선. 그중 가장 중요한 선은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선입니다. 돈이 조금 부족해도 당신의 자존감이 무너지지 않도록 내가 나를 존중하는 그 마음만은 어디에도 팔지 않도록 그 선만큼은 마지막까지 꼭 지켜주세요. 오. 마음 공부는 결국 돈 공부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 우리는 더 많이 소비하고 더 쉽게 후회합니다. 감정이란 건 통장이랑 참 비슷해서 채워야 비로소 지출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마음을 먼저 채워야 합니다. 좋은 문장으로, 따뜻한 대화로, 진실한 사람들로. 그러면 신기하게도 돈도 덜 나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마음이 부자인 사람의 소비 습관입니다. 육. 당신이 견디는 이 시간을 부처님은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모르게 가계부를 다시 열고 습관을 하나씩 고치고 사람들에게 상처받고도 묵묵히 버티고 있는 당신의 삶을, 그 고요한 싸움을 부처님은 보고 계십니다. 모든 인연은 시간 속에서 익는다. 그러니 지금은 버틸 시간이다. 그 말처럼 당신이 견디는 오늘이 내일을 위한 뿌리가 됩니다. 칠. 돈과 함께 사람과도 잘 지내는 법. 가장 어렵고도 가장 중요한 건 돈과도 사람과도 잘 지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혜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삶의 예술입니다. 가끔은 주고 가끔은 참고 가끔은 놓아주는 것. 그런 일상의 작은 불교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돈으로 상처받은 당신, 이제는 그 상처 위에 연민을 올려주세요. 자신을 향한 연민과 이해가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줄 것입니다. 오늘도 잘 견뎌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용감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분명 괜찮아질 것입니다. 매주 돈과 마음, 삶과 철학에 대한 이야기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돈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그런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수많은 부모님과 어르신, 중년과 엠지세대들에게 전하는 작은 위로입니다. 혹시 당신도 오늘 이 영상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마음 공부를 이어가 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